2022년 1월 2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저에게 새벽 기도를 열어주시고 제가 그 기도 안에서 회개하고 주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어미된 자로서 나의 아들 여호수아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의 아이가 잘 자랄 수 있게 주님께 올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가 다니는 모든 학교의 스태프와 그곳의 선생님들 그리고 그곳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며 또한 우리 몸체 저희 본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우리 선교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남을 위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할 수 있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